말도 안 되는 생각을 왜 하고 있는 거야 지금.
한때는 미워도 했지만 이젠 만나보고 싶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버려졌던 소망의 집이란 곳에 가볼까 하고요.
소망의 집에 버려진 아이가 한둘이겠어?
갤러리에서 인터뷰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어서요.
우리 관장님 소망의 집 후견인이셔. 벌써 이십 년 가까이.
이 사람은 굳이 할 필요 없는 말을 잘해.
숨길 필요 뭐 있어요? 좋은 일 하시는 건데.
의미 있는 일을 좀 하고 싶었고 같은 여자니까 미혼모들에게 관심 기울인 것뿐이야.
서린그룹 사모님이시니까 기부 꽤 하시겠어요? 그런 단체들 후원금 받아서 주먹구구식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횡령도 하고 의혹들 많던데.
내가 다니는 소망의 집은 그런 곳 아니야.
좋은 일 하는 분이 많다는 걸 알면서도 전 의심부터 들더라고요. 태어나자마자 버려져서 마음이 늘 허기져 그런가 봐요.
힘들게 자랐겠네. 입양 미국으로 갔다고 했나요?
양부모님들이 백인들이었죠. 입양 지원금 때문에 절 입양했고요. 동양에서 온 아이가 인형처럼 예뻐서 제 이름을 미란다라고 지었대요. 그러다 친자식 태어나니까 갖고 놀다 실증난 장난감처럼 구석으로 치웠고.
장세훈 씨 만나고 한국 이름 갖고 싶어졌대요. 미란이란 한국 이름 만들고 성을 윤 씨라 붙였고. 장 대표 어머니 성이 윤 씨였대요.
인종적 혼란 느끼면서 자랐겠네.
어릴 때 양아버지가 사다 준 한국과 관련된 선물들은 다 갖다 버렸어요. 청소년기 땐 백인 남자아이들만 사귀었죠. 그러다 스무 살 때 제 정체성을 깨닫게 됐고 날 버린 생모 많이 미워하면서 동동거리며 매일 아득바득 살았어요.
이제 와서 찾으려는 이유가 뭐야?
상처뿐일 거라고 찾지 말라고 그동안 머리가 타이르기도 했는데 날 닮은 누군가가 세상에 있다는 게 궁금해지기 시작했어. 아마 윌이랑 결혼이란 걸 생각하면서부터인 것 같아. 언젠간 나도 엄마가 될 테니까.
관장님, 제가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당돌한 부분이 있기는 해요. 미국에선 "Wow, you're bold" 라고 하겠지만.
대담한 거하고 당돌한 건 다르지. 우리 회장님한테 전화했던 일은 분명 잘못된 방법이고.
그래서 사과드리려고요. 제가 이지은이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 앞뒤 못 가렸습니다. 정민 씨가 개입돼 있어서 제 기분대로 하기엔
장세훈 대표가 더 곤란하겠지. 이지은 그 여자가 장 대표 ex-wife라는 사실 알면 우리 회장님 당연히 노발대발 하시겠지만 장 대표를 안 볼까? 아니면 아들인 정민이를 안 볼까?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우리 윌 서린그룹에서 커리어 더 쌓아서 더 높이 올라가야 되거든요.